이렇게 아침에 룸 서비스 시키는 거를 좋아합니다. 왜냐면 뜨거운 커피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그리고 오렌지 주스까지 미리 짜잔 <laughs> 체험해 보도록. 헤헤헤. 지금 다일이는 자고 있으니까 혼자 커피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주문한 도넛과 히히 세트, 간간에 plate 세트. Good morning. 아직 케언즈이고요. 어저께 하루 종일 overnight를 해서 아직도 케언즈입니다. 그치만 텐더보트 티켓을 받아야 하고요. Tender 티켓을 받으러 갑니다. Good morning. Can I have a two? Thank you. 텐더보트를 타고 육지로 가면 됩니다. Thank you.
또 내려와?
아, 또 내려.
나 이런.
됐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여기 꺼야 돼.
어?
꺼야 돼. 아, 야, 야, 야. 자, 이제 텐더보트 20분을 타고 셔틀버스 약 20, 30분을 타고 케언즈 시티에 도착할 겁니다. 어제랑 똑같은 여정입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리프 터미널에 가서 피츠로이 아일랜드까지 가는 그 보트 타는 것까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수화물을 제가 아예 하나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나갈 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짐 싸서 나가는 거냐고, 혹시 뭐 안 들어오는 거 있냐고. 아니, equipment 이거 스노클링 장비만 다 있는 거라고, 다시 도로 갖고 올 거라고 하니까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잘하고.
가자마자 5분도 안 돼서 1분도 안 돼서 <laughs> 셔틀버스를 타고 선사 투어는 저쪽, 무료 셔틀은 이쪽.
Getting dropped in the city at the centre, so everything will be at least 10 minutes walking distance. But Google Maps will be your best friend today, so stay out of the heat, but have a good day.
Thank you. 약 20, 30분간 city로 갑니다. 자전거 탄다, 자전거.
진짜? 그래서 우리
브릿지방 가면
우리 집안
자전거 80.
우리 집안이.
시티에 도착해서 리프 터미널로 약 5분도 안 돼서 걸어가면은 되고요. 이렇게.
엄마가 했는데.
아이고, 옆에 아저씨도 유모차 넣었으니까 그냥 열어놓으면 아저씨가 꺼내서 가져갈 거야. 가자.
어?
리프 터미널 바로 여기잖아.
어?
아, 어제는 이렇게 뺑 돌아서 갔는데 오늘은 일로 가면 되겠구나. 어제는 우리가 리프 터미널을 가려고 이렇게 삥 돌아서 갔는데 오늘은 보니 바로 여기네요. 이렇게 가까운 데서 내리는지 생각도 못했네.
엄마, 오늘은 오기 전에.
다른 슈퍼가 안 보이네. 아, 저 터미널 안에 슈퍼가 있었어. 터미널 안에 들어가서 기다리면 되니까. 야, 언제 비가 왔냐는 듯이 너무 날씨가 따뜻한데요?
그러게. 비가 온 게 아닌가?
이 꽃 이름은 뭘까?
정답! 독이 들어있는 꽃. 독꽃. 맞지? 아닌가? 핑크꽃.
야, 이렇게 하니까 금방 도착하네. 다혜라, 그지?
다리 아파, 언니가. <laughs> 좀 더워, 여기.
<laughs> 어제보다 조금 걸었다고 생각이 들지 않아? 여기가 이제 선착장.
어.
왼쪽 봐봐. 오늘 드디어 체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저희의 투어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저걸 보는 거야, 우리가. 믿겨져? 피츠로이 아일랜드를 다녀올 예정입니다. 원래 그린랜드 아일랜드를 가려고 했는데 예약이 다 찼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크루즈 승객들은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일찍 돌아와야 되는데 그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 피츠로이 아일랜드가 유일하게 그나마 하나 있어서 좀 촉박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예약을 했습니다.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Hi, good morning.
오케이.
Yep, you've got that one. So you have your 10:45 departure this morning. This is where that one departs from. So this is us here. Go out on the A finger to number 6.
Number 6.
And you can check in there at 10:30 this morning.
10:30 this morning.
Okay.
And there is a beach towel or I have to bring everything?
No, you do have to bring your own along. We don't provide them. Yep.
Alright, thank you.
<laughs> Thank you.
이제 체크인은 다 끝났고 너무 일찍 도착했어요. 1시간이나 남았네요. 아이스크림도 먹고 좀 이것저것 하면서 기다리고 이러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겠죠.
근데 이거랑 이건가 본데? 그치?
호주 아이스크림이
이거! 그래! 이거야.
그래.
우리 호주 돈 처음 써보자. 그치?
갖고 가서 계산해.
이거, 거스름돈 받으려고?
거스름 좀 받아. 호주 돈 너무 예쁘다. Thank you. 그래서 먹는 거야? 여기 안에는 요 먹을 게 뭐 있는데 어디 보자. Excuse me. Is a nice point for
I would recommend asking the crew on the boat where the best spots are to go.
yes. Oh, yeah.
Yeah, they know a bit better than me, but this is where you get dropped off.
Yeah.
It's good to snorkel just off the main beach here. But the crew, yeah, they can let you know where the good spots are on the island. Yeah.
Look at this side. So,
So you meet here at 2 o'clock, well, 1:45 this afternoon.
okay. 지금 이제 피츠 아일랜드를 가려고 A6에서 기다리라 그래서 기다리고 했는데,
포트나이트는 그냥 싸움에서 아이템을 얻어서 살아남는 거야.
그래. 자리가 좀 바뀌었다고 알려주시네요. 이거 타면 되네. 보트가 조그만 거라서 그냥 이 정도 인원이 타는 걸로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 아저씨가 대장이 됐어. 저 아저씨 혼자 오셨나 보다. 그 뒤에 아줌마도 혼자 오셨는데 1, 2 대장 됐어. 야, 여기 앞에 아저씨랑 아줌마랑 각자 오셨는데 대장 됐어. 지금 둘이 두 분이서 친구가 되셨네요.
나도 손가락 다쳤는데?
맞아. 다쳤는데 어떻게 하지?
아, 지금 우리 이거 욕하는 손으로 이거 가운데 손가락으로 지금 가방 들고 있네.
아, 여기는 이거 가려고 쓴 사람들 뭐 이렇게 많아?
사람들 언제 여기 왔어?
언제 이렇게 많이 생겼어?
엄마 일로 와. 아니, 절로 갔어.
야, 아저씨 왜 저기로 갔어, 혼자? 대장 아저씨?
줄 서러 가셨나 보다, 아저씨. 아, 여기 A6 틱이라고 써져 있구나. 자, 이제 우리 이거 보여주고 타면 돼.
Two people?
예.
Thank you.
아니, 근데 이쪽에서는 스틱일 수 있지만 사실 우리는 오래 기다리고 있었어.
맞아.
시원하게 안에 앉자. 야, 거기 햇볕 아니야, 햇볕?
엄마.
좀 뭘 아는구나.
야, 조용히 무슨 책이니?
11시 13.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지금 무슨 스타일 표시가 있어.
나 사실 한 방울도 안 쌌어. 나 진짜 진짜 급해. 진짜야.
야, 우리 일로 가자.
마미.
어머, 내가 제일 싫어하는 돌덩어리야, 이거.
다행이다 그래. 엄마. 어디에 있어?
여기 나무 밑에 일단은 어디 볼 그럴 겨를이 없고, 나는 일단 자리를 정착하고 들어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서. 아, 여기 뭐야. 죽은 석회석들이 여기 갈 수 있는 자리가 없는데?
나 뭐.
저기로 가자. 봐봐, 여기 산호들이 많잖아. 일로 와. 여기 화장실 있는 것 같아, 다혜라. 여기 화장실.
엄마?
여기 기다리고 있을게, 엄마.
어디야?
여기.
어디가 남자 화장실이야?
여기 나 젠트라고 써져 있는 데가 남자 화장실.
젠트가 어디야?
GENT, 여기.
게다가 냄새도 거기 엄청나.
그래?
어.
그러면 여기는 카페잖아. 여기서 스노클링 하는 사람도 없는데? 야. 봐봐. 홍수! 빨갛어! 아, 이거 스노클링 때문에.
진짜 많다.
너 이거 쓰면은 더 자유롭게 볼 수 있어?
알아.
여기서 보고 있어. 멀리 가지 말고. 엄마 저기가 튜브 갖고 올게. 멀리 깊이 들어가지 마. 여기서만 보고 있어.
어?
그냥 이렇게 앉아서 봐봐. 봐봐. 여기 물고기 되게 많아. 앉아서 이렇게 싹 봐봐.
자, 얼굴 집어넣어봐. 시작! 물고기가 하나도 없어. 멀리 할 시간이 없어서. 2300km에 걸친 세계에서 가장 큰 산호초 지대이고 1500종 이상의 물고기와 400종 이상의 산호가 서식하고 있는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의 초입기입니다. 마치 잊지 못한 옛 친구와의 재회처럼 산호의 다채로운 색과 생명력이 다시금 나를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죠. 유네스코 세계유산에도 등재된 바로 이 바다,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았어요. 몰디브에서 거주할 때가 생각났는데요. 매일 마주했던 이 아름다운 산호들, 여전히 그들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겠죠. 자, 지금은 세상의 소란스러움에서 벗어나는 시간. 바닷속에서는 바닷속 생물에게만 집중해 봅니다. 바닷속에서 친구들에 빠져들다 보면 마치 작은 불꽃놀이를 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해요. 물속 캔버스에 그려나가는 하나의 예술작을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바닷속에 만들어진 비밀의 정원을 탐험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라는 거.
아이가 수중 속 이 풍경을 보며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 만 그보다도 아이가 스노클링을 해냈다는 성취감이 그 어느 때보다도 깊은 감동으로 남길 소소하게 소망해 봅니다. 만 <laughs> 네, 이제 저희 스노클링을 끝내고 last 셔틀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의젓하게 힘든 몸을 이끌고 엄마의 가방을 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곰돌이 푸 화이팅! 옷도 갈아입지 못하고 왔습니다. 거기서 주어진 시간은 단 2시간 뿐이어가지고 정말 놓치는 줄 알고 마지막에 막 달려왔네요. 그래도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를 제가 14년 전에 갔었는데 그 이어진 리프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약간 좋았습니다. 정말 물고기가 많았어요, 생각보다. 처음에는 하나도 없는 줄 알았는데 계속 보니까 많았고, 더군다나 깜짝 놀랐던 건 우리 푸가 <laughs> 스노클링을 하나도 못할 줄 알았는데 <laughs> 다리에 발이 닿지도 않는데 그 스노클링을 하더라고요.
아, 푸가 누구야? 푸가 누구야?
푸가 우리 아들.
아, 나.
정말 허술한 엄마는 허술한 엄마이지만, 그래야 되지? 야무진 아들의 모습은 정말 야무진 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가야지.
깜짝 놀랐고요. 발에 다리 닿지가 않아서 엄청 무서웠을 텐데 엄마를 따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가 놓치는 줄
엄마, 수영 간단해.
알고 막 갔는데, 나 진짜 숨을 헛떡헛떡헛떡 하면서 막 가는데 우리가 그거 한 10분 만에 그 먼 거리를 완전 달려왔나?
아, 한 7분, 7분.
<laughs> 마지막에? 7분. 와, 대박이었습니다. 자, 박수. 짝짝짝짝짝짝. 화장실, 화장실, 장실, 장실. 여기 있습니다. 화장실 얼른 갔다 오세요.
어디?
여기 바로 앞에. 이게 마지막 셔틀버스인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이 마지막 셔틀버스를 무사히
잘 탈 수 있을까?
타고 이제 가겠습니다.
무사히 잘 타야지.
그게 돼.
Safe travels.
저요?
Got there eventually. Jump on, guys, please, quick as possible.
<laughs>
Oh, here, here, Tommy. Tommy here, on our side.
쟤 왜 울어?
Oh, Toby here on this.
Lagoon, because we don't have foreshore beaches. They built a fantastic lagoon, which is open most days of the week and free and open to the public.
이거 좋아하는 게임 많이 한대.
So if you look down there, you'll get a little bit of a glance of
어디서?
이 안에서.
it, but it's pretty cool.
저기서?
Very cool lagoon at the end of the street there.
전시회.
좋겠다.
Night markets, well, yes, we do have a night market.
마켓,
여기서는
Open here on the right-hand side with the blue paint, and
유명한 마켓, 슈퍼마켓.
슈퍼마켓이야 이게?
that's opens at 5 till
이때.
와, 진짜 크다.
10:30, 7 days a week.
오.
You can get fish to clean the skin off your feet in there.
여기는 그러니까 어떤 시장.
A little bit more history on the left here. That's Cairns City Council, which is now our actual library, which is nice.
오, City Council.
On the right, we just saw Flynn's Hotel. The big green tower to my left is called Bailey's, and directly ahead we've got another one called Riley's. We had a gentleman from Dubai come to town just before COVID. When I say just before, a couple of years before, built these three monster five-star hotels.
베트남 음식점이다. 아웃백.
I was at the opening on Tuesday, and on the Friday, Cairns got shut down to the big C.
15개 호텔. 15개 호텔. 어디야?
Our town got zero because we rely on tourism and COVID shut us down.
요건가 봐. 유명한 호텔인가 보다.
So this particular gentleman suffered a little bit. In particular, his three children, because he opened three resorts. One child is called Riley, one's called Bailey, and the other one's called Flynn. True story, three kids, they're all getting a hotel, five-star hotel as their investment. On the left here, if you're in town, or you won't be, but if you do return, got an amazing Dundee's restaurant, but behind that's our aquarium. Aquarium's very, very cool. I actually had the pleasure the other day of taking a group of children.
크루즈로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크루즈의 웅장함과 즐거움도 좋지만 섬에서 아이와 함께 느꼈던 자연과의 교감.
미안.
처음엔 조금의 두려움도 있었지만 우리 둘만의 도전을 위해 아주 아주 큰 용기를 냈습니다. 바닷속으로 들어가며 그리고 곧 눈앞에 펼쳐진 경이로운 장면에 말을 잃었었습니다. 아이와 내가 해낸 둘만의 작은 승리. 그때의 성취감과 감동을 두고두고 마음속에 남기길 바라며.